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No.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경북 경주시에 위치한 위치 좋은 촌집입니다. 대지면적 443제곱미터에 건면적 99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주위로 KTX 서면 아화역과 인근 거리라 도심으로 출퇴근하시는 분께도 추천드립니다. 내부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라 크게 수리 없이 바로 입주해도 충분하겠습니다. 주택의 진입도로입니다. 들어오는 길, 바로 인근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주택 한쪽으로는 텃밭이 넓게 구성되며 공간을 만들면 주차도 여러 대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이 넓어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넓은 마당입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건평은 30평이며 특히 거실이 아주 넓게 빠진 주택입니다. 주택 전면 쪽으로는 베란다도 구성되며 내부는 전체적으로 큰 손상은 없습니다. 주방도 넓게 쓸 수 있는 오픈형 구조이며 거주하며 필요한 부분만 수리해도 좋겠습니다. 첫 번째 방도 큰 창문이 나 있어 채광도 좋고 환기도 잘 돼 쾌적합니다. 거실을 지나 두 번째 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이 방도 특히 넓어 안방으로 써도 좋겠습니다. 옆으로는 욕실이 구성되며 환기창도 나 있어 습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상당히 관리 잘 된 주택이라 큰 부담 없이 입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으로 버스 정류장도 위치하며 경주시청과도 가까운 거리입니다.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마당도 넓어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께도 추천드립니다. 위치가 좋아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편히 생활 가능한 아화역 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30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35분, 경주시청 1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대지 면적 443제곱미터에 건면적 99제곱미터로 구성된 주택입니다. 주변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여 교통도 좋고 경주나 영천 등으로 출퇴근도 좋은 거리에 위치합니다. 내부는 현대식으로 구성되어 크게 손볼 데 없이 바로 입주해도 충분하겠습니다. 주택 앞 넓은 텃밭과 마당이 구성되며 매매가격 1억 4,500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